아기 돼지는 다섯 시에 일어나 늑대가 오기 전에 순무밭에 다녀온 거예요. 늑대는 몹시 화가 났지만 꾹꾹 참고 또 깨를 내었어요. 난 맛있는 사과가 열, 열리는 나무도 알고 있단다. 어디 있는데요? 저 아래 과수원에 있지. 내일 다섯 시에 데리러 올게. 같이 가서 맛있는 저녁거리를, 아, 같이 가서 맛있는 사과를 따오자꾸나. 늑대는 마음속으로 잔뜩 벼르며 돌아갔지요. 아기 돼지는 다음날 새벽 네 시에 일어나 과수원에 갔어요. 늑대보다 먼저 다녀오라고 말이죠. 하지만 과수원이 먼데다 길에 오르는 것도 쉽지 않았어요. 나무에 오르는 것도 쉽지 않았어요. 아기 돼지가 사과를 따서 내려오려는데 늑대가 허겁지겁 뛰어오는 것이었어요. 왜요? 뭐야, 또 몰래 먼저 온 거야? 늑대가 나무 아래에 서서 소리쳤어요. 사과가 아주 맛있네요. 하나 맛보실래요? 아기 돼지는 사과 하나를, 하나를 있는 힘껏 멀리 던졌어요. 늑대가 사과를 주로 한가위 아기 돼지는 나무에서 뛰어내려 제일 빨리 집으로 달아났어요.